쟤는 타고나서 그런 거겠지. 나는 아무리 해도 느리던데. 에이씨, 더러운 세상. 이렇게 생각하고만 있다면 결코 빨라질 수 없습니다. 물론 아무리 연습한다고 해서 호날두나 메시, 손흥민 이렇게 되는 건 불가능에 가깝지만요. 지금 나한테 느리다고 훈수두고 깐족대는 그 친구만큼은 좀 이겨봐야지 않겠어요? 에이, 공부해봤자 서울대 못 가니까 그냥 공부하지 말아야겠다. 설마 이런 생각하진 않으시겠죠? 이런 패배자 마인드로 아무런 노력도 안 할 뿐이라면 이 영상 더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노력할 의지가 있어도 막상 실천해서 성과를 이루기가 쉽지 않은데 전혀 바뀔 의지가 없는 분들을 제가 억지로 설득할 생각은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대체 발이 어떻게 빨라질 수 있는지, 내 옆에 있는 이 친구랑 나는 대체 무슨 차이가 있는지 그 원리를 알아보고 지금보다 더 나아지기 위한 노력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느렸던 이유 첫 번째, 그냥 느리다. 아니 이게 대체 뭔 헛소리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발이 느린 분들을 보면요, 그래도 아주 느리진 않은데 뭔가 느린 경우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면에 뭘 해도 그냥 절대적으로 느린 사람들도 있죠. 제가 달리기를 주제로 많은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아, 저 오래 달리는 건 어떻게든 좀 하겠는데 100m 이렇게 짧은 달리기는 어릴 때도 그렇고 너무 느리더라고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빠르다, 이 단어를 이야기하면 무조건 달리기가 먼저 떠오르잖아요. 달리기가 빨라진다는 건 필연적으로 발이 빨라진다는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달리기가 느린데 발만 빠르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그럼 어떻게 해야 빨라지냐고요? 제가 아는 달리기 수업에 오신 꼭 수업을 들으라는 건 아니고 딱 한 가지 포인트만 신경 써도 확실히 빨라질 수 있습니다. 뒤에 넘어간 다리로 땅을 강하게 밀어주는 거죠. 달릴 때 동작은 아주 빠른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잘 안 보이겠지만요, 발가락이 충분히 꺾일 수 있도록 해서 땅을 밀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엄지발가락을 잘 꺾어줘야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유독 크게 튀어나온 이곳, 중족골두라고 하는데요. 여기로 체중을 지탱하고 발가락이 꺾인 상태로 땅을 밀어주세요. 달릴 때 별다른 신경을 쓰지 않고 달렸던 분이라면 이전과는 확연히 다른 속도에 놀라실 겁니다. 안정적으로 흔들림 없이 빨리 달리기 위해서는 사실 몇 가지 더 신경 써야 할 포인트들이 있는데요. 이미 영상들을 통해서 다 알려드렸습니다. 이 영상들 보시면 빨리 달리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으실 거예요. 당신이 느렸던 이유 두 번째, 순간 가속. 자, 그럼 이제 달리기 자체는 빨라졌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그런데 여전히 발이 느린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저한테 찾아오는 분들이 하는 얘기 중에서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요, 아, 우리 애가 달리기는 빠른데 느리지는 않은 것 같은데 시합만 들어가면 영 느리더라고요. 주로 축구라든지 야구라든지 이런 스포츠를 하는 어린 학생의 부모님들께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시곤 하는데요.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에서도 말이죠, 막상 달리기가 정말 빠른 경우는 드뭅니다. 아주 짧은 거리에서의 단거리는 말이죠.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말씀드리자면 차의 스펙을 따질 때 제로백을 이야기하죠. 아예 움직이지 않던 상황에서 시속 100까지 가는데 얼마나 빠른 시간이 걸리는가, 이걸 이야기하는데요. 발이 빠르다는 것도 이와 비슷합니다. 100m 달리기처럼 자세를 잡고 있다가 출발하는 상황도 물론 굉장히 중요하지만요, 실제 여러 가지 스포츠 상황에서는 빨리 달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빨리 달려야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냥 멍하니 가만히 서 있는 상태에서 달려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럴 때 얼마나 빠르게 속도를 낼 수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 앞으로 달리는 것뿐만이 아니라요, 옆으로 달려야 할 때도 있고요, 아예 뒤로 돌아서 달려야 할 때도 있죠. 멈춰있는 몸을 느리게 움직이던 속도를 빠르게 가속하는 능력, 이 순간 가속을 높이기 위해서는요, 기저면과 무게중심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갑자기 좀 어려운 용어가 나왔죠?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죠. 이렇게 있으면 어떤가요? 몸은 그냥 제자리에 있으려고 하겠죠? 그런데 이렇게 있으면 어떤가요? 손을 떼는 순간, 그리고 몸에 힘을 빼는 순간 몸이 앞으로 나가려고 할 겁니다. 자연스럽게 말이죠. 이게 바로 기저면과 무게중심입니다. 지면과 닿아있는 발이 어떻게 위치해 있는지 그 기저면에 비해서 무게중심이 앞에 위치해 있기 때문인데요. 몸이 불안한 상태가 되면서 억지로 힘을 주지 않아도 움직이게 되는 거죠. 불안한 상태, 거기서부터 가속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게 땅에 붙어있던 다리를 드는 것부터 시작되기도 하는데요. 당연히 불안하게만 두면 몸이 휘청하면서 제대로 달릴 수 없겠죠. 넘어질 수도 있을 거고요. 그 속도에 더해서 몸의 모든 힘을 발휘해서 달려나가야겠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땅을 미는 느낌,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공중에 있던 다리를 땅으로 최대한 빠르게 박차면서 움직여야겠죠. 팔을 크게 움직이는 것도 속도를 내는 데 도움이 되고, 몸통이라든지 골반을 비트는 힘 또한 순간 가속의 핵심입니다. 이게 되면 그때부터는 어디 가서 느리다는 얘기는 듣지 않을 텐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것만 해서 다 해결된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가속만큼이나 중요한 게 또 있죠. 이것까지 돼야 빠른 발이 완성되는 겁니다. 당신의 발이 느렸던 이유 세 번째, 감속 및 방향 전환. 달리기는 빠른데 느려요. 이 말에 정확히 부합하는 경우인데요. 실제로 달리기는 굉장히 빠릅니다. 순간적으로 치고 나가는 순간 가속 또한 군더더기 없이 빠르죠. 그런데 막상 시합이라든지 경기에서 달리는 모습을 보면 결정적인 상황에서 느린 모습을 보여주곤 하는데요. 이런 경우는 감속과 방향 전환을 제대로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시를 통해 알아볼까요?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공이 오른쪽으로 오네요. 그러면 속도를 줄여서 몸을 멈추고 반대로 빠르게 달려나가야겠죠. 앞으로 달려나가고 있는 이 상황, 근데 갑자기 공이 내 머리 위로 뒤로 넘어가는데 이걸 잡으려면 속도를 멈추고 뒤로 달려야 할 거고요. 근데 이렇게 감속하고 방향 전환하는 상황도 앞서 말씀드렸던 순간 가속에서와 동일합니다. 다만 가속에서와는 반대로 적용해야 하죠. 멈춰야 하는 반대 방향으로 몸을 틀어주고 멈춰야 하는 방향으로 다리를 뻗어주는 겁니다. 여기서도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달려나가는 속도가 있잖아요. 그게 빠르면 빠를수록 한 번만에 속도를 멈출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한 번만에 다리를 확 강하게 디디려고 하지 마시고 두 번, 세 번 그렇게 다리를 몇 번씩 디디면서 천천히 감속해 나가도록 해야겠죠. 그렇게 감속이 되었다 싶으면 지체 없이 발을 다시 빠르게 움직이면서 다시 틀었던 방향대로 몸을 빠르게 가속해 나가야 하고요. 이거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생각보다 내용이 상당히 많이 길어지네요. 사실 빠른 발을 만들기 위해서 뭐 이런 걸 다 신경 써야 하느냐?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그냥 이런 것만 무지성으로 열심히만 해도 돼요. 그런데 왜 제가 이렇게 재미도 없는 원론적인 설명을 자세하게 드리냐면요, 여러분 이거 하면 빨라집니다. 이렇게 아무리 얘기해봤자요, 사실 이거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은 그런 걸 따로 연습할 만한 시간과 노력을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보통 스포츠를 좋아하는 동호인 분들이 운동을 할 때를 보면 한번 시작해볼까? 그렇게 대충 몸 풀고 나서 바로 시합을 하는 경우가 많지, 발이 빨라지기 위해서 이런 보강 운동을 해야겠다, 그래서 보강 운동을 하고, 아, 힘이 좀 약한 것 같아, 그런 근력을 보강하기 위한 운동을 하고, 뭐 이렇게까지 시간을 할애하긴 정말 어렵거든요. 그런데 원리를 아는 것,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원리만 한번 알아두신다면, 그리고 그걸 운동할 때마다 계속 생각해서 체화해서 쓰신다면 시합을 할 때마다 그 감각을 계속 연습할 수 있거든요. 사실상 따로 시간을 내지 않아도 자동으로 연습이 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발로 땅을 충분히 밀고 움직여야 할 반대 방향으로 다리를 뻗고 움직여야 할 방향으로 상체를 숙이고 발뿐만 아닌 골반과 몸통, 팔을 크게 움직이는 이런 여러 가지 포인트들을 머리가 아닌 몸으로 체화할 수 있도록 열심히 연습해 보세요. 확실히 빨라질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변화된 걸 느끼셨다면 이 계좌로 입금, <laughs> 농담이고요. 댓글 하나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변화되었다는 피드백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발이 빨라지기 위해서 하는 여러 가지 훈련들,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여기서 정확히 어떤 포인트를 신경 써야 하는지 그 디테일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도 다루지 않는 유니크하면서도 실용적인 내용들일 겁니다. 이 외에도 몸을 움직이는 디테일을 살려서 더 건강한 몸, 강한 몸을 만드는데 갈증이 있는 분이라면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